이 상태에서 들어가잖아.
네.
하는데 약간 휘, 이게 팔꿈치를 휘두르는 느낌으로 가니까 내가 요 지금 작은 박스 안에 들어갔잖아요.
네. 네.
작은 박스 안에 들어가서 팔꿈치 휘두른다고 생각해버리, 생각을 해버리면 이미 동선 자체가 너무 커져버리고 그 다음에 자꾸 뭐가 걸려요.
네.
이게 자꾸 휘두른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뭐가 걸려. 얘를 당기는데 이제 팔꿈치가 앞으로 찔러 들어가는 느낌인 거예요. 창이에요, 창. 창처럼 그냥 칼로 푹 쑤신다고 생각해. 제끼고 팔꿈치 안으로 들어간다는 느낌. 내가 이렇게 찍으니까 찍는 것처럼 보, 그 휘두르는 것처럼 보이는데 중국 무술처럼 들어가면 이렇게 찍는 거예요. 있죠. 내려놓고 그대로 찍는다는, 그대로 찍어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가는. 이걸 휘두른다고 생각하면 안 돼. 휘두르면 여기를 때리거나 하면 숙이가 해놓고 내가 들어, 이 휘두르잖아? 지나가 버려요.
네.
찌른다고 생각해야 푸더카가 들어가. 그래서 들어간다 해서 들어간다 빵! 안쪽으로 그냥 훅 이걸로 찌르고 들어가. 여기서 찌르고 들어가서 이쪽에서 캐치.
네.
그죠? 그 다음 이쪽에서 또 팔꿈치. 기본적으로는 자, 오는 데서 자, 여기서 들어간다. 혹은 당겨서 여기, 여기서 이쪽에 들어간다. 혹은 여기서 쳐놓고 들어간다. 여기서 저쪽을 때려놓고 이쪽으로 들어간다. 반대도 마찬가지예요. 됐죠? 자, 여기서 바로 들어갈 수 있다. 이거를 팔꿈치 치고 들어가서 다시 이쪽에서 들어갈 수 있다. 중어 무술처럼 한다 그러면 들어와서 안쪽, 안쪽으로 들어가 버릴 수도 있다.
네.
네? 요렇게 들어가서 그다음 다시 위로 들어간다라든가.
네.
계속 팔꿈치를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. 여기서 들어갔다. 여기도 때릴 수 있고, 여기도 이쪽에서 때릴 수도 있죠.
네.
그 다음에 이거 당기면서 팔로 들어갈 수 있고. 그지? 이쪽에서 여기 들어가. 어, 어, 이쪽 들어갈 수 있어. 또 빵! 이렇게 들어가.